4절 안정화 도표입니다. 2절과 3절에서 했던 ERA와 SSI 법 등은, 법이 빠졌네요. 법 등은 시간 영역 방법인데요. 이 경우에 있어서 Hankel 매트릭스를 쓰고요. Hankel 매트릭스를 얼만큼 몇 차수까지 써야 되느냐 라고 했을 때 차수를 정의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수치 해석상에서는 전단 건물 같은 경우에 있어가지고 만약에 n층인 경우에 시스템 행렬의 크기는 2n개가 되는데요. 2n by 2n. 무슨 얘기냐면은 상태니까 실질적인 자유도는 하나뿐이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상태 벡터는 u dot 있으니까 두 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2n개가 되고요. 2n by 2n인데 그러나 실제 이거는 우리가 이상화를 시켰을 뿐이지 실제 구조물은 무한개의 자유도를 갖고 있습니다. 예, 무지하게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계측 데이터를 사용해서 문제를 풀 때는 몇 차수까지를 사용해야 될지를 결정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것을 판단하는 데 있어 가지고 안정화 도표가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쓰이는 방법은 만약에 이론적으로 자유도가 정확히 n일 경우는 이 Hankel 매트릭스를 구하고 이것을 특이치 분석을 했을 때, 이걸 특이치 분석이라고 써놔야겠네. 특이치 분해를 했을 때 자꾸 하면서 이제 오타도 찾아내고 뭐 설명이 부족한 것들은 조금 더 고치고 있습니다. 시스템의 차수는 2n보다 큰 특이치는 원래 이론상으로는 0이 됩니다. 그래서 특이치가 이렇게 나오고 2n개가 나오고 나머지 값들은 다 0이 나와야 되는데요. 근데 노이즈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 잡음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 계측 데이터는 항상 이 세상에선 잡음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잡초가 아니고, 세상에 잡초는 없는데 노이즈가 없는데, 여하튼 노이즈가 우리가 생각하는 노이즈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 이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2n개까지는 큰 값이 나타나고요. 나머지는 뚝 떨어집니다. 그리고 0이란 값으로 나오지가 않습니다. 노이즈가 항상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런 걸로 해가지고 2n개까지 시스템 차수를 사용하는 게 적절하겠구나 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구조물에서는 이러한 방법을 사용하더라도 뭐 이행계가 아니라 이게 실제 구조물의 자유도수는 무한개니까 그래서 굉장히 몇 개를 사용해야 될지, 그리고 이 모드가 안정적인 모드인지, 항상 몇 차수를 사용하더라도 나오는 모드인지, 아니면 임시로 이런 모드가 나왔다 사라지는 모드인지, 실질적인 실제 구조물에 대해서는 모드 판별이라든가 고유진동수 추출 이런 것들이 차수를 몇 개를 선택해야 되는지가 판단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러한 경우에 안정화 도표, stabilization chart를 사용해 가지고 판단을 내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이제 예제에 나오는데 어떤 모드에 대해서 만약에 댐핑 값이 감쇄 값이 어떤 값 이상으로 나온다. 그러면 아, 이 모드는 노이즈 모드다. 우리가 실질적으로 구조물에서 나오는 모드가 아니라 그냥 그 계측 데이터 혹은 구조물의 특성하고 무관한 모드이다 라고 해서 삭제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떠한 고유진동수의 차가 어느 정도 매번 구할 때마다 차수를 구할 때마다 큰 변동이 없거나 혹은 감쇄비가 어떤 값 이상 이하이거나 혹은 모드 형상의 변화량도 차수를 증가시켰을 때 어떤 값 이하로 나온다면은 아, 이 모드는 안정한 모드고 이 모드는 구조물의 특성하고 동특성하고 관련된 모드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tabilization chart를 사용할 수 있고요. 예제를 통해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MATLAB 예제인데요. ERA 방법을 사용해서 구조물의 진동 모드하고 감쇄비를, 그 다음에 고유치, 고유진동수를 구했습니다. 다음과 같은 3층 전단 프레임인데요. 이것은 실험실에서 만든 전단 프레임, 전단 빌딩입니다. 뭐 저희 연구실에서 만들었었는데 지금 뭐 사정상 제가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임팩트 해머, 충격 망치로 각 층당 5번의 충격을 가했고요. 그러니까 3개 층에다 가했으니까 5번이 15번이겠죠. 하나, 둘, 셋, 넷에서 15번 나오겠죠. 각 응답을 15번의 응답을 각각 구했습니다. 이렇게 네 군데에서 구하고 난 다음에 그것을 ERA 뒤에 코드가 있습니다. 앞에 사용했던 Hankel matrix를 구해가지고 A matrix를 구하고 A matrix에서 고유치 해석을 통해 가지고 이러한 응답을 우리가 제일 처음에 구할 때 들어가면서 우리가 자유진동 응답은 무조건 구해야 되고요.
자유진동 응답을 구하고, 왜 자유진동 응답을 구한다고요? 예, 뭐 그게 자유진동의 반대말은 가진 하중의 특성이 들어가 있는 거죠. 하중의 특성이 들어가 있지 않고 구조물의 동특성만 들어가 있는 응답을 구하고 그 응답을 통해 가지고 singular value decomposition을 쭉 뭐 계속 했네요. 예, 해가지고 뭐 구했습니다. 이렇게 다 구하고 차수가 높아지네요. 그래서 singular value를 decomposition을 다 해가지고 구했던 고유진동수, 감쇄비, 그 다음에 맥지수를 구해가지고 이 네 가지 모드가 믿을만하다라는 걸 했고요. 근데 좀 특이한 것은 여기 보면은 첫 번째 진동 모드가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진동 모드, 세 번째 진동 모드, 네 번째 진동 모드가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좀 약간 다르게 나왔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진동 모드는 이런 식으로 나오고 두 번째 진동 모드는 이런 식으로 나오고 세 번째 진동 모드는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네 번째 모드 이렇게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좀 다르게 나왔고 뭐 이거는 이거를 signal processing 하는 사람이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드를 넣고요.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은 동일한 예제에 대해서 SSI 방법을 사용해 가지고 분석을 했습니다. 분석을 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했더니 우리가 생각했던 거하고 우리가 판단했던 뭐 앞에 거랑 비슷하긴 한데 조금 더 안정적인 결과 나오죠. 첫 번째 진동 모드, 두 번째 진동 모드, 세 번째 진동 모드, 네 번째 진동 모드는 기괴하네요. 좀 특이하게 나왔는데 형상을 가지고는 좀 믿기 어려운 형상이 나왔습니다. 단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진동 모드는 우리가 생각했던 진동 모드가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나왔고요. 그런데 예제에서 안정화 도표를 사용해 가지고 SSI 해석을 한번 했고요. 그 다음 안정화 도표를 만들어서 plotting을 했어요. 했더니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해당 코드는 뒤에 실려 있고요. 그래서 첫 번째 진동, 고유진동수, 두 번째 고유진동수, 세 번째 고유진동수가 나왔고 차수를 높여가면서 1, 2, 3, 4, 5, 6, 7, 8, 10까지 나왔는데요. 1에서 5차수까지는 증가시켜도 두 번째 모드, 세 번째 모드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섯 번째 차수서부터는 안정적으로 첫 번째 모드, 두 번째 모드, 세 번째 모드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고유 진동수는 지금 우리 같은 경우에 있어가지고 뭐 거의 90Hz 근방이기 때문에 여기 20Hz 근방 너무 높은 고유진동수잖아요. 그래서 구조물의 영향도 적게 미칠 가능성이 크고, 그 다음에 뭐 안정적인지 우리가 실질적으로 필요한 세 가지 모드에 대해서 이렇게 뭐 안정적으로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단 차수가 6차수 이상을 사용해야 되고, 이게 차수가 높아짐으로 인해 가지고 여기가 나왔다 안 나왔다가 아니라 안정적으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개 모드까지는 안정 모드로 간주할 수가 있을 것 같아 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예, 코드가 계속 너무 책을 양을 많이 넣어가지고 없앨까 말까 하다가 그냥 넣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